네, 남양주 별내동 별바이크 지금 방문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별내MTB 알파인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멤버 우리 소연 양의 교육차 one day class를 하러 왔습니다. 지금 주차하시고 계시고, 오늘 교육생이 탈 잔차는 자이언트 리브 모델, 예, 참고로 대여료 하루 10,000원입니다. 가성비 짱이죠. 기본적으로 자전거에 대한 기초적인 스킬이 있습니다. 잘 타실 줄 알기 때문에 웬만한 거는 생각하고 오늘 테크닉에 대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희가 자전거를 타게 되면 이제 앉아야 되잖아요. 앉은 자세부터 알려드릴게요. 우선 자전거를 잡고 다리를 보통 이렇게 올리거나 아니면은 뭐 굴리면서 올리거나 이런 부분 그러시는데, 우선 편하게 하시려면은 자전거를 45도 방향으로 눕혀주시고 다리를 이렇게 올리거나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기본 자세를 취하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 항상 앞브레이크, 오른쪽이 뒷브레이크. 초보자분들은 왼쪽 브레이크를 거의 사용하시지 않는 게 좋고요. 오른쪽 브레이크를 뒷브레이크를 작용하는 거라서 항상 오른쪽 브레이크를 밟으실 때 너무 꽉 밟으시면 자전거가 미끄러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반브레이크로 한 명씩 지그시 밟으면서 내가 속도를 줄인다 생각하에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보이시면 이제 앞에 이거 샥이라고 그러죠? 충격을 흡수하는 샥인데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자전거면은 타실 때 큰 장애물이나 아니면 단차 있을 때 우리가 유용하게 그 장애물 지나갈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산악 자전거들은 거치대가 없어요. 거치대가 세울 수가 좀 없는데 이런 거. 네, 자, 이번에는 저희가 산을 오르거나 아니면 일상적인 라이딩 할 때 만날 수 있는 이런 요철 요소 있죠? 네, 잠깐 보여주실래요? 이런 표면의 지면에 같은 요철 요소를 한번 저희가 이제 어떻게 원활하게 지나갈 수 있나, 위험하지 않게끔 편안하게 지나갈 수 있는 라이딩 스킬을 한번 익혀보려고 합니다. 핸들 너무 틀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속도 좀 줄이고. 잘했어. 자, 핸들 너무 돌리지 말고 약간 손목에 힘을 줘야지. 손목에다가. 속도 조금씩 줄이고, 속도 조금 줄여, 조금 줄이고, 속도 줄이기. 그렇지. 잘했어. 자, 이제 다운할 때, 다운 끝나자마자 장애물 진입하기. 자, 들어갑니다. 자, 먼저 시선 먼저 처리, 시선 처리. 그렇지. 진입. 자, 속도 조금씩 줄이면서 내리막길에서 너무 확 줄이면 안 돼요. 천천히, 천천히. 자, 상체 조금 줄여 내려주고, 그렇지. 브레이크 조금 살살. <laughs> 보호대 잘 샀지?
지나갈게요. 이런 식으로 얘기 한번 해주면 돼. 자, 속력 조절하는 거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내리막일 때. 자, 브레이크 조절 미리 준비를 하고. 너무 안 쓴다 싶을 때는 두 개 같이 잡아주면 돼. 자, 직진, 그냥 직진. 자, 페달 빨리 굴려, 이제. Uphill. 최대한, 최대한 uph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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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hill. 그렇지! 잘한다! 자, 이제 다운힐이 좀 심해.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내리막이 좀 가파르고 좀 속도가 많이 난다는 뜻이지. 그때는 이제 브레이크 조절이 아주 중요해. 여기서 지금까지 브레이크를 살짝 잡고 왔다면 여기는 조금 강력하게. 그리고 너무 브레이크가 안 쓴다 싶을 때 어떻게 하라 그랬지? 그렇지, 양쪽 다. 자, Let's go. 자, 계속 직진. 자, 오늘 기본적인 스킬을 좀 배우긴 했는데요. 그래도 다행히 우리 교육자님께서 잘 가르쳐준 덕분인지 우리 수강생이 잘 따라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모든 수업을 마치기 전에 이제 일종의 모의고사죠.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단차들이 종류대로 여러 가지가 지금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자, 단차가 기본적으로 한 10cm 정도 되는 단차인데요. 자, 이거를 충분히 건너갈 수 있는 그런 스킬을 오늘 최종적으로 검수를 하기 위해서 여기 하루를 직행을 해서 넘은 다음에 마지막 코스. 자, 이 코스는 이걸 장애를 넘는 게 아니고요. 이 사이로 타이어가 지나가게끔 해서 내가 얼마만큼 직진을 컨트롤할 수 있는지 그거를 시험해 보는 겁니다. 자칫 여기서 컨트롤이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넘어지겠죠? 마지막 테스트 진행하겠습니다. Good luck. 컷! 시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넘어가고요. 여기서 중요하겠죠? 여기서 핸들을 흔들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조정이 어려워요. 핸들을 딱 고정하고 마지막 타이어 위치. 자, 이렇게 깔끔하게 지나갈 수 있는 것이 되느냐 안 되느냐.
컷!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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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직진, 직진, 직진. 아. 그렇지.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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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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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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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잘했어. 그래도 60점 이상 맞았어. 합격. 면허증 받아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